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신규 상장 이 상장 빅 확보한 요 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전해드렸던 상승 종목은 이 제로 엑스 코인이었고요 최근 2천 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81% 수익 보고 나갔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흐름 타고 같이 올라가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어느 정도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 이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 있어서 얼마 전 민코인이 코인 상승 부 꿈을 타고 어마어마한 거래 대금이 들어왔죠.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나와줬는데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 드리고 있고 이 단타도 진행을 좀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상승 종목에 궁금하시거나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010-5891-4937 번호로 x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수익방 초대 링크 보내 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뉴욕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과 미국이 미국 거대 세력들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지금부터 본격적인 매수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이 인커버스가 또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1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면서 중국과 이 미국 거대 세력 입성이 확정이 됐습니다. 최소 400에서 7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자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 홍콩 당국마저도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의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지금 본격적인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방식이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 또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이아시 암호화폐 시장이 규모 면에서 미국보다 더 크기 때문에 이 미국과 거대 중국 자본 유입으로 지금 폭등이 나올 이 코인 이 잉커버스가 암호화폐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할 의사를 밝히면서 말씀드린 이 중국과 미국 거대 자금이 새벽에 이 해당 코인으로 미친듯이 쏟아집니다 지금 해당 코인 지갑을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 유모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 들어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 지금 이 세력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코인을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이 해당 코인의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집중하세요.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24시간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하여튼 오늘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내용. 우리 지금 중국과 미국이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 코인 매도해서 지금 단타로만 7, 80%많게는이120% 정도만 딱 수익 챙겨 나오면 됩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01058914937 번호로 어, 숫자 0이라고 문자 딱 적어서 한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중국과 미국 세력놈들 들어오는 이 코인 어떤 건지 땡땡 어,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내일 실시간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